손흥민의 계약 연장 가능성을 검토 중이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1년 연장 옵션을 발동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손흥민이 다음 시즌에도 토트넘에 남아있을지 확실치 않다. 어느덧 프리미어리그가 개막하였는데요. 8월 17일 새벽 첫 개막전을 시작으로 대부분의 클럽들이 첫 라운드를 치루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유럽 리그와 구단들이 정규 시즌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토트넘도 다가오는 8월 20일 이번 시즌 첫 경기를 치르게 될 텐데요. 아직도 이적 시장은 2주가량 남았고 앞으로 8개월 가까이 이어지는 장기 레이스를 대비해 프리미어 리그의 구단들은 선수를 하나라도 더 영입하기 위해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토트넘도 이번 시즌 생각보다 많은 이적료 지출을 했는데요. 프리시즌 시작 전 리즈에서 아치 그레이를 루카스 베리발을 각각 4천만 유로와 1천만 유로에 데려왔고 또 본머스에서 도미닉 솔랑케에게 6천만 유로라는 거금을 투입해 토트넘 클럽 레코드를 갈아치웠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는 이부리그 번리에서 오도베르에게 3천만 유로의 추가 지출까지 했죠. 사실 최근 토트넘은 2년간 상당히 많은 이적료 지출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시즌 사이에만 벌써 4억 파운드를 썼는데 항상 허리띠만 졸라매던 레비 회장의 이례적인 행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이는 현재 포스테코글루가 역대 그 어떤 토트넘 감독들보다도 가장 많은 지원을 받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게다가 토트넘의 이적 시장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고 현지 토트넘 전담 기자에 의하면 9월이 되기 전 한 명 정도는 더 추가 영입이 이루어질 수 있다 합니다. 하지만 챔스 진출마저 실패한 토트넘이 어디서 이런 많은 돈이 나오는지 의문이기도 합니다. 리버풀도 맨시티도 이번 시즌 토트넘보다는 돈을 덜 썼는데 안 그래도 신구장 건설 비용으로 인한 막대한 빚까지 짊어지고 있는 토트넘의 행보는 파격적인데요. 이와 동시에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 또한 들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토트넘 전담 현직 기자의 단독 소식에 의하면 토트넘이 영입한 오도베르는 장기적인 손흥민의 대체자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오도베르는 이선 그 어디서든 뛰는 게 가능하지만 가장 최적의 주 포지션은 손흥민의 자리인 왼쪽 윙포워드라고 볼 수 있죠. 이미 토트넘은 최전방에 손흥민을 제외하고서라도 베르너, 존슨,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같은 주전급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팬들도 토트넘이 보강해야 할 포지션은 공격진보다는 미드필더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토트넘은 여기에 솔랑케와 오도베르를 추가하며 공격수 2명을 영입하는 데만 거의 1억 파운드를 썼는데요. 일각에서는 토트넘의 거침없는 공격진 보강이 사실상 손흥민이 떠날 때를 대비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는 했는데요. 그러나 시즌 개막이 다가온 지금까지도 공식적인 발표가 없는 상황이죠. 레비와 토트넘 입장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발동할 수 있는 조항일 텐데 굳이 계약 기간이 아슬아슬할 때까지 기다리는 데에는 다른 생각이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도 계속해서 사우디 리그 측에서 손흥민에게 러브콜을 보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예전에도 수백억의 계약금을 약속하며 영입을 시도했지만 손흥민은 돈에 크게 관심 없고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뛰는 걸 선호했기 때문에 아시아 최고의 슈퍼스타를 데려오고자 하는 빈살만의 원대한 계획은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하지만 이번 시즌이 종료되고 토트넘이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시킨다면 손흥민의 계약 기간은 딱 1년이 남게 되는데 선수 입장에서나 클럽 입장에서나 이적하기에 이보다 더 적기는 없습니다. 영국의 데일리 메일은 사우디가 다음 시즌 계약이 1년 남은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토트넘에게 7천만 파운드에 가까운 이적료를 제시할 것이라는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한때는 1억 파운드 이상의 몸값이 책정되었던 공격수였지만 그래도 지금은 30줄이 넘고 계약 기간도 1년밖에 남지 않은 만큼 다른 구단 입장에서는 이적료를 많이 쳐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사우디의 진지한 접근이 시작되니 토트넘 입장에서는 다음 이적 시장이야말로 손흥민 판매로 목돈을 땡기기에 가장 최적의 기회라고 여기고 있죠. 그렇다면 토트넘이 아직까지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하지 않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어차피 6월 30일이 되기 전에만 발동하면 되니 찬찬히 손흥민을 판매할 클럽을 물색하면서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과연 손흥민 선수가 사우디행을 반길지는 의문인데요. 이전에도 말했다시피 손흥민에게 있어 거액의 연봉은 그리 중요치 않고 무엇보다 은퇴 직전 꼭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트로피를 하나 정도는 들어올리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이죠. 사우디로 건너간 스타플레이어도 무수히 많습니다. 비록 인성은 형편없지만 그래도 이미 전설적인 공격수인 호날두를 시작으로 네이마르, 벤제마 같은 유럽 탑급 선수들까지 사우디 리그로 향했는데요. 팬들은 한때 사우디의 무제한 자금 러쉬를 보며 놀라움과 동시에 일종의 두려움마저 느꼈고 돈에 환장한 유에파가 사우디 리그를 챔피언스리그에 편입시킬 수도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소식까지 들려오자 사우디 리그의 성장세를 모든 사람들이 경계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들의 걱정이 무색하세 사우디 리그는 순식간에 아무런 관심도 받지 못하는 리그로 전락했죠. 애초에 아무리 스타플레이어들을 끌어모은다 해도 이미 은퇴가 가까워진 나이에 돈을 목적으로 갔기 때문에 유럽에서 뛸 때와 마인드셋부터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금의 사우디 리그는 호날두의 광팬들 말고는 그 누구도 중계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현지 관중들마저 흥미를 잃어 경기장 관중석이 텅텅 비어있을 정도이니 그야말로 돈만 내세워 잠깐의 이슈몰이만 했던 거품만 가득했던 리그였다는 것이 밝혀졌죠. 물론 빈살만이 스포츠에 대한 투자를 멈춘 것은 아니라 아직도 사우디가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들을 쫓는 건 사실이고 여전히 이곳으로 건너간다면 평생을 못 만져볼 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동으로 향한다는 것은 사실상 자신의 커리어가 끝나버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셈이 되었는데 항상 낭만만을 쫓아온 손흥민이 과연 사우디로 향할지는 의문이죠. 최근 손흥민은 인터뷰를 통해 토트넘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 무엇이든지 할 것이라고 밝혀 이 발언을 접한 토트넘 팬들은 물론이고 라이벌 팬들마저 감동시켰죠. 한 팬은 지구 반대편에서 건너온 손흥민이 이제는 프리미어 리그와 런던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으며 이렇게 한 팀의 깊은 충성심을 가지고 오랫동안 헌신해온 선수는 자국 잉글랜드 선수들에게도 찾아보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손흥민은 축구계 마지막 로맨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축구 팬들은 항상 낭만적인 순간들을 꿈꾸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은 편이죠. 성골 유스라도 결국 팀을 떠나고 유럽을 대표하는 스타 선수라도 돈을 쫓아 중동으로 향하게 되는 법입니다. 해리 케인도 토트넘 아카데미에서부터 출발해 월드 클래스 공격수로 자리 잡았고 오랜 세월 동안 토트넘에 헌신해왔으나 그는 결국 트로피를 들기 위해 분데스리가를 지배하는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났죠. 사실상 분데스는 뮌헨 독주체제였기 때문에 케인의 행선지는 그야말로 은퇴하기 직전 명예욕에 집착하는 듯이 보였고, 잉글랜드의 전설적인 공격수 마이클 오언은 케인이 뮌헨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린다 해도 아무 의미도 없을 것이고 그 트로피로 인해 평가가 수직 상승하지도 않을 것이다. 차라리 토트넘에 남았다면 그는 더 존경받을 만한 선수로 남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분데스에 가서도 무관 귀신이라는 그 저주스러운 별명답게 수십 년 만에 뮌헨을 무관으로 시즌을 끝마치게 하였으니 이제 케인은 잉글랜드를 넘어 전세계 축구 팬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나의 사랑 토트넘에서 반드시 트로피를 들어올리고 싶다는 손흥민의 이 외침은 많은 팬들로 하여금 이번 시즌 토트넘의 선전을 응원하게끔 만들었는데요. 게다가 토트넘 소속으로 우승에 도전하는 손흥민의 마지막 시즌이 될 수도 있죠. 토트넘이 오도베르와 솔랑케를 영입했다는 것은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의 미래를 벌써부터 대비하고 있다는 것이고, 여전히 손흥민을 원하는 빅클럽들은 유럽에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준 높은 공격수가 요즘 이적 시장에서는 희귀한 데다가 손흥민은 주급도 비싸지 않은 데다가 꾸준한 자기 관리로 앞으로도 aging curve가 찾아올 시기를 앞으로 최소 3년은 더 늦출 수 있기에 매 시즌 우승 트로피를 노리는 빅클럽은 손흥민의 계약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음 시즌 여름은 손흥민의 향후 커리어가 달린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 만약 계약 연장을 한다면 아마 손흥민은 그대로 토트넘에 남아 은퇴하게 될 가능성이 크고, 계약 연장을 하지 않는다면 다른 클럽으로 이적해 새로운 꿈을 그려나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역시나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시즌의 성적일 겁니다. 8월 20일 토트넘과 레스터의 시즌 첫 경기가 펼쳐지고 이들은 다른 클럽들보다도 가장 경기가 늦게 치러지는 만큼 휴식기간도 길었습니다. 특히나 손흥민 선수는 이번 프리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몸놀림이 가벼운 선수였는데요. 저번 시즌 아시안컵이 겹쳐 후반기 손흥민의 골페이스가 살짝 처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제대로 휴식하고 돌아온 만큼 20골 고지를 넘기를 바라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